승우는 이제 그 설명 들은 것 중에서 뭐 이상하거나 다시 물어볼 건 없었고?
이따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. 내일, 아니, 있으면 내일 다시 드려요.
어, 그래. 내일 그리고 이어서 행렬 쪽 그 숙제 한 대 하고 또 하고. 예나는?
76조.
응?
96조.
응. 10번? 10번이요? 10번? 10번은 자, 서로 다른 네 종류의 과일이 두 개의 바구니에 들어있네. 두 개씩이. 그럼 이렇게 볼까? A, B, C, D 이렇게 네 개의 과일이, 네 가지의 과일이 두 개씩 들어있다고 하자. 그럼 네 개의 과일을 택하여 네 명의 학생에게 한 개씩 나누어 줄 건데 같은 종류의 과일은 서로 구분하지 않는다. 그러면 우리가 과일이 지금 서로 다른 게 있기 때문에 과일을 먼저 선택을 해야 줄 거 아니야. 개수보다도. 그럼 첫 번째는 뭐 해줄까? 과일을 전부 다 다르게 보는 거지. 그러니까 A 과일, B 과일, C 과일, D 과일에서 전부 다 하나씩 골라내는 거지. 그럼 이렇게 해서 줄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겠어? 여기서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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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내왔잖아. 그럼 그거를 4명한테 줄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몇 factorial만 해주면 돼. 4 factorial 이렇게 하면 되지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, 서로 다른 과일을 이제 몇 개로 나? 종류가 네 가지니까. 과일의 종류를 두 개를 갖게? 아니면 과일의 종류를 두 가지? 같은 과일을 두 개씩 두 개씩 한다는 얘기지. 예. 그러면 A에서 두 개 하고 B에서 두 개, 예를 들어서 가령 이렇게 하자. 그러면 같은 서로 다른 종류의 과일을 두 가지로 할 거면 일단 A, B, C, D 이 네 개의 과일 중에서 두 개의 과일을, 두 가지의 과일을 먼저 선택을 해야 되겠지? 그러면 이제 과일이 A, A 똑같은 과일이 두 개씩 있잖아? 그러면 그 과일을 몇 명한테 줄 거야? 네 명한테 주겠지. 그지? 어. 그럼 네 명한테 줄 거니까 이 같은 과일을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겠지. 그 방법만 우리가 선택해주면 되지. 일단 네 개 중에 그 과일부터 선택을 했고, 그러면 이 과일을 몇 명한테, 네 명한테 줄 거란 말이지. 그렇지 않냐? 예. 그럼 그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지만 우리가 확인하면 되지. 네 명이 있으니까. A, B, C, D 네 사람이 있으니까.
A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? 2명. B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경우의 수도 이제 남았겠지. 그럼 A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4명 중에 몇 명으로 가져가면 돼? 2명으로 가져가면 되지. 그지? 그럼 B 과일은 나머지 두 사람이 그냥 알아서 가져가겠지. 그래서 4, 3, 12, 6 곱하기 6에서 몇 가지? 36가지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과일의 종류를 세 개로 잡는 거지. A, B, C 이렇게 과일 세 가지로 잡아줘. 그러면 서로 다른 과일을 세 가지로 잡는 거지, 이번에는. 그러면 4C3. 그러면 서로 다른 과일을 선택을 했어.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과일을 4개이기 때문에, 자, 과일이 4개가 필요해. 그러니까 이렇게 봐. 나는 사과하고 오렌지하고 뭐 포도하고 이렇게 과일 3개를 선택했어. 근데 사람은 몇 명이냐면 4명이야. 그러면 과일은 2개씩 있으니까 어떻게든 같은 과일이, 그러니까 똑같은 종류의 과일이 있는 과일은 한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개 한 개 했으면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하나 더 가져와야 되니까 같은 과일이 반드시 한 가지는 섞여 있다고. 이해돼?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걸 생각하면 일단 네 가지 중에 세 가지 과일을 선택을 했어. 그 중에서 같은 과일을 만들어야 되겠지. 그러니까 이거지. A, A, B, C가 될 수도 있고 A, B, B, C가 될 수도 있고 A, B, C, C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러면 두 개 같은 과일에서 두 개를 가져올 수 있는 과일의 가지수가 또 몇 가지가 돼? 세 가지 방법이 있겠지. 됐어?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과일을 만들어주는 방법을 찾은 거야, 우리가. 그 다음에 이제 과일 만들어 놨으면 그 다음에 네 사람한테 줄 거야. 그러면 A, A, B, C를 나눠준다고 가정하자. 그러면 같은 종류의 과일을 가져가는 사람 반드시 몇 명이 있었어요? 두 명이 있겠지. 아니면 한 개씩을 나눠준다고 생각해봐봐. 그럼 B라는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4명 중에 한 명이 될 거고 C라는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3명 중에 한 명일 거란 말이지. 그럼 나머지 2명 중에 2명은 같은 거를 가져가니까 한 가지밖에 안 되겠지. 그럼 이렇게 나눠놨으면 그 다음엔 과일을 나눠 가져갈 수 있는 방법. 서로 다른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하나랑 나머지 2명은 서로 같은 과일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찾아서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 방법을 다 찾아서 더해줘야지, 이제 그 다음엔.
형지야 많이 했어?
아니,
안 물어봐도 돼? 내일 좀 더 해가지고 와서 질문할래 그럼?
네, 네,
그럴까? 그럼 좀 해가지고 오늘 한 거랑 좀 더 해가지고 채점이랑 해가지고 내일 와서 그러면 수업 시간에 질문하게. 이제 행렬도 들어가고 하니까 형주야.
네,
응, 그래. 지우는?
네,
너는
그냥,
공부를 하고 있지?
아, 네.
질문 안 하니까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궁금하냐?
아니, 그 뭐냐, 수능을 좀 까먹어서.
형주는 내일 좀 더 해가지고 오고 승호도 한 번 더 해보고 내일 와서 질문하자. 오늘 한 것 중에 이상한 거 있으면 뭐 이해 안 되거나 하면 내일 다시 물어봤고기. 아, 그리고 다음 주부터 아마 빠르면 다음 주 주말쯤에부터 그 기출 모의고사 들어갈 것 같아. 학교 기출 들어갈 것 같거든. 그러니까 뭐 좀 공부가 좀 부족하더라도 하면서 또 충당 그 보충해가면 되니까 걱정은 하지 말고 이제 슬슬 시작한다 생각하게. 얼마 안 남았으니까. 그래 가자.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일 하게. 지우는 지금 했으니까 좀만 더 하고 와. 와서 질문하고 이제 뭐 졸지도 않고 열심히 하고만. 신우도 많이 했어?
저 진짜 많이 안 했어요.
많이 못했어? 응.
좀 해볼게요.
해오고 별일은 없지? 감기 걸렸어?
네?
감기 걸려? 이렇게 하고 내일 와서 또 다시 질문해 신우야. 강의 들어봤냐?
아, 못 찾겠어가지고 그냥 유튜브에 무한 강의 봤어요.
찾아봤냐? 못 찾아봤지? 어, 잘 가. 어, 다음에 내가 찾아가지고 말하지. 그럼 문자 보내지 그랬어. 그럼 찾아줬을 건데. 어, 잘 가. 희나야, 니는 어찌냐? 조용히 있으니까 설명한 거는 이해됐는지도 궁금하고. 이해는 돼? 어렵긴 하지. 저번에 중간고사 너네 학교 시험지 갖고 있어? 집에 있어? 지금 있어? 그럼 한번 보여줄 수 있어?
아, 쌤, 저 저번에 그 본 중간 그 시험지 주신다고.
내가 하나 줘야 되지.
네.
내가 없애진 않았거든? 알았어? 어떤 게 이거야? 신호 거고.
100점씩 깔아요.
누가 그랬지? 아니, 중학생 거다. <laughs> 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고. 봐봐봐, 시험지 봐봐.
이거, 이거요.
이거야? 응, 그래, 알았어.
네. 안녕히 계세요.
보자. 몇 점 나왔다 그랬지? 아깝다. 아깝다. 너무 아까운데? 아깝지 않아? 1등급 됐어? 그럼 몇 등급? 2등급? 1등급 90 몇 점이야? 높을 것 같기도 하다.
83.